근데 보리가 더 이쁘다, 그쵸? 나 보리가 더 이쁜 것 같은 느낌 나만 드나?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 이걸로 바꿔주고 머리 바꿔. 틴트도 마음에 안 들어. 아, 나 좀 꾸미는데 제가 나 이 머리가 이쁜 것 같은데. 어? 예, 갈색이다. 난 정했어. 갈색으로. 화장 바꾸면 된다, 이거. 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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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틴트. 얘 다 주황색이 어울리냐? 바로 위 단발 이거 말고? 이거? 어? 근데 이마가 너무 넓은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하긴 내 이마가 더 넓긴 하지만. 머리 가르마가 좀 이상한. 사랑! <laughs> 야노시오라고. 별론 것 같은데. 차라리 이 머리 한다. 머리 묶은 거네.
Hmm.
개센 언니로 갈까? 김나영으로 갈까? 김나영? 이 머리 마음에 드는데. 어? 이거다. 난 정했어. 이거로. 머리색만 좀 바꾸면 될까? 고딩이 저러 다닌다고? 고딩이 뭐 요새, 어? 머리가 없어. 머리 다운을 받아야 될 것 같아, 이거. 어? 근데 얘랑 똑같잖아. 뭐가 다르냐? 얼굴도 비슷한데. 얘랑 똑같잖아. 그럼 얘는 이 머리 말고 이 따은 걸로 하자. 이걸로. 머리색을 이걸로 바꿔.
엘사 머리가 뭐야 도대체? 엘사 머리? 엘사 머리가 뭔지 모르겠어. 이거? 이게 엘사 머리? 어? 뭔가 얘, 뭔가 입 벌릴 때 수지 닮았는데 나만 그런가? 뭔가 수지 느낌 나는데.
Mm-hmm. Hmm.
다 조용히 해. 난 이 머리로 결정했어. 이 머리가 낫구만. 이게 알겠어. 난 결정했어. 아, 옷을 안 바꿔. 아, 나 진짜 꾸미다가 오늘 방송 끝나겠네. <laughs> 꾸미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사람들이. 심즈 플레이보드에 꾸미는 걸 좋아하는 것 같은데. 나만 그런가, 이거? 얘 옷 어떤데?
Oh.
얘 참 이거 꾸미는 것만 좋아해가지고, 이거.
Shinishi. Weibo.
이런 걸 고등학생이? <laughs> 이런 걸? 아, 진짜 옷 안 어울린다, 너무. 야, 고등학생이면 그냥 이런 거 입어. 에바 쳤다, 내가. 미안하다. 그래, 이쁘네. 이니트 입어라. 그리고, 하의는? 껌치 입어라고.
Hmm.
그래, 이거 입어. 나이스. 됐네. 신발. 갈색으로 맞춰, 아, 검정, 검정. 오, 됐어.
보리 옷도 아까 바꿨어요. 왜 위도 괜찮은데 나는? 난 이쁜데? 저거 괜찮은데? 됐다. 이 유모차에 버릴 때가 됐구만. 이건 버려야 돼. 거추장스럽죠?
Uh-huh.
보리 밥 먹, <gasps> 보리가 숙제를 하다니.
Ha ha ha. Sup,
얘 완전 양아치 같아, 목소리가. 얘 양아치였잖아. 얘 양아치인데, 얘 쫀 거 같은데, 아빠? 아빠가 우리 딸이 공부를 하다니 뭐 원하는 거 있나? 그냥 이런 표정인데? 아빠랑 얘기 좀 해. 숙제하면서 얘기해. 숙제 적고 얘기하라는 소리 안 했는데.
Swick. Flarb.
Oh, no.
Shishabre.
사라 뭐해? 미안.
Oh, Beezy Fene. Fleeza Koib. Boosh Sharp Shopum.
Rugi Payun.
오, 숙제 바로 하는 거 봐.
<laughs> Rabatsa Yibo.
할 얘기하고 숙제 바로 해. 야, 사라.
Snibara. Ibna.
너 언제 숙제할 거야?
<laughs> Prop Hampe. Who's like Jeffino? Yifka Bumzoi. Falanis Pitfall.
네 딸이야.
Bivanj. Shirsha Gibaru. Quinharb.
근데 얘 관계가 정리 안 됐을걸요, 딸인지?
Shabini Jabid. Turp System. Chima Corbif.
봐봐, 지인으로 돼 있잖아.
Shalba.
아, 슬픈 현실.
Barlini Yarid. Lemfi and Zerpa. Lahoin. Spabim.
Kabara. Dinaway. <laughs> Rabuda.
Ah.
엄마랑 놀고 있네.
<sighs> Barakobi. Fizzle.
근데 엄마랑 계단을
Woben Scoofa. The Vapor.
시아랑
<laughs>
쌀보다 보리가 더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엄마랑.
Pator, Dobie.
You know what?
Hey.
Ugh. Blows it.
<laughs> Flumma, Flumma.
Ina.
Ah.
Ubila Forba.
Zide?
<laughs> Forba himo.
의상 어때요? 이 미친년이라 생각하는 것 같은데 뭔가.
Payun Zaruga. Sposhim Avani.
야비함 말고.
Varudi Kampol.
아니 왜 야비함 하지 마.
Ibo Wish Chubasa.
Tokibu, <laughs> Siwa.
Tuga?
옛 시절에 대해 얘기도 하라고.
Oh.
Waxa Nadora. One of Paza.
Ah.
Yeah.
저는 아빠가 따로 있대요.
Boy. Abra Broop, Abra Broop.
Ha. Huh.
Apleva. Abanori Yikla?
<laughs>
Oh. Let him move.
Ubisa stay a treats. Rosla Nagar. Huh? Huh?
목소리 개 큰데?
Naya.
Bruce Skiba.
<laughs> Slufa Clave. <laughs>
<laughs> Shuna.
뭐가 그리 좋은지. 운동 좀 해라, 알렉산더야. 제니 뭐해? 야, 제니도 운동해야 돼, 솔직히. 심각해, 너. 제니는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제가 만든 심이 아니에요. 근데 엄청 이뻐요.
Oh, tell him Jim Wibsey.
제니 엄청 이뻐. 심즈 세계에서 미녀야. 표정 봐. 얘는 하체 운동해야 되는데 런닝머신 제가 뛰고 있으니까 이걸 해라. TV 끄고 하는 거야. 야, 시오룰루.
Freba? Huh? Huh?
<laughs> Johnson.
진짜 폐인 같아. <laughs> 어? 헐. 시아 노년됨.
Shopum.
시아, 괜찮니? 자다가 이게 뭔 봉변이래, 이게.
Durai!
믿을 수 없어. 내가 노인이라니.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어.
Obi.
Zook. Bean.
아유, 이은경이는 이 갈라나 계속 잠만 자고 있네, 이거. 자다가 혹 갈지도 모르는데, 이거.
Ah.
밥 먹어. 밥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아, 근데 슬프다. 한 명씩 심이 죽어가는데 내 마음이 슬퍼. 하, 진심, 보리 숙제 안 하고 자니? 아, 다 있니? 가만히 놓고 자. 자는 모습도 이쁘다, 보리. 얘 고등학생 맞죠? 쌀도 고등학생 맞죠? 어? 짜, 개 이뻐. 그러니까 시오보다 왜 더 빨리 늙지? 시오 동생 아님? 얘 삼촌이랑 자는 거잖아. 괜찮지 않아? 화장실 좀, 아, 얘 배고프지? 케이크 조각 먹어라.
Yippee bow.
Scumage.
Oh, Yakalo.
밖에서 먹네.
Kanu.
제니 운동하라 했더니 밥 먹으러 나왔구나.
Unkim Angor Slapshim.
제니가 이거 참
Mwashupaza Blefko. Chimre Parla Ladimp. Saya.
Uh-uh.
Unkim Angor Slapshim.
Zuwang Rolshpa.
Oh, Justin a brunch.
진짜 생활 같다. 이렇게 하니까.
Ah, Bonza.
Uh-huh.
쌀이 자, 보리도,
Ah.
Uh-huh.
시아도
Warig.
Filpa.
화장실 간다 할매는 <laughs> 화장실 간다.
Shursanitva.
야, 그리고 너 집 좀 치워. 치우고 있니?
Ah, Yabehor.
혼자 남았어. 기다려주지. 얘 먹을 때까지. 어? 임신하신 것 같은데?
Sarne.
아니네. 여기 사람들은 다 그렇게 보이네.
Yamful. Annoy.
뭔 인생이 그렇게, 어?
Ashim.
<laughs> 표정이 너무 안 좋아.
Oh, Iruna yourself. So.
Vapin.
바나나 껍질 어떻게 생각하냐고?
Vibachi, Yafaspar, Narshkol.
얘기를 한번 추측해보자. 뭐야? 로켓 타야 된다고? 안녕. 이렇게 헤어지네. 이렇게 쉽게 헤어... 어? 스탑. 니콜라스. 아이고, 우리 아들 이거 왔니?
Oh. Ah.
아들아.
Ah.
어? 아, 모르는 사람.
Ooh.
Pujing.
Oh.
칭찬하기.
That is.
혼자서 잘 살고 있구나.
Puj North.
Oh. <laughs> Mobsy.
아니지, 잠깐만.
Oh, you're Gavab.
Yatorba Melvoy?
Aha.
Huh. Shuska Apart. Amikasaur? Huh.
얘 친구들은 거의 다
Gragabu.
Tebow.
Ah.
죽었네.
Ganir. <laughs> Pruba. Promanib. Zagara Quinovo.
Waksa Nador. Wandisa Panarse.
그러니까 이응이 아들인데 잘못 말했어.
Waxador. Yasamba Pony? <laughs> Yappy Bizarre.
어? 매튜? 매튜 뭔가 많이 들어본 매튜?
베이커 매튜? 너는 헌터 매튜. Bye.
Prita Flimabor?
샤야해.
Huh? Huh?
아, 이영이 빨리 뭐해? 빨리 아들이 왔는데.
Descos? Gibara, Deful.
Gaba Wooni Hish.
Finoi Cho.
Turnoi.
Ah, Bepsin Nikoi.
Yips.
엄마랑 얘기해. 엄마 바라보는 거 슬퍼.
Lob Abgor. Grinoy Foibi Basu.
Uh-huh. Yitla.
Karenzi. Shimagra Gosai.
이영이 살날 별로 안 남았는데.
Flazzle Vilpa. Zana Hoi Tompra Abazirik.
죽는다고 이제.
Oob, oob, oob.
Hmm?
Shalbo Bempi Guants.
<sighs> Sombo Freezebay.
사진이나 찍자.
<laughs> Yipsum.
Yipsims.
Uh-huh. Hey.
Oh.
<laughs>
<laughs>
Apuiva?
Anji.
Anji.
이성으로 요청하기가 안 돼.
Oh, Gage.
근데 꽉 찼지 않나?
Oh. Open. Ah. Vappin.
왜 하필 인원 제한이 있어가지고.
Lofi. <laughs> Plus Klatoy.
Rexta.
Ingao.
Hoina.
Uh-huh. Brongi? DZ Bobna.
Ponka. Yips, yips. Ah. Pemple Peluche. Ushakapur.
얘기하고 있어 이렇게.
Noosh.
보리랑 쌀은 친하네 엄청. 역시 이쁜 것들은 이쁜 것끼리 친하다.
Ah.
Mm-hmm.
뭐야? 표정 왜 이름?
Fnebnitsa. Wadaba. <laughs> Fubane.
<laughs> 옆에 아빠는 저러고 있다.
Bill. Tripna. Welcome ina Plavar.
레인보우님 감사합니다.
Woni. Wivu. Tornero.
와, 시우는 진짜 운동 그냥 보디빌더 그냥 운동 레벨 6이야.
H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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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na Bay.
이제 7 다 돼감.
Uh-huh. Quimbaso. Uh-huh. Oh.
아빠
Ugh.
<laughs> Larfy.
Ah! Woohoo! Hmm.
Ah.
Oh.
다 모인다 여기로.
Huh.
보냈어?
Zika?
아니 서로 얘기 중이네.
<laughs>
Gelwador? Im!
Oh, Cardul.
Amoeba! <laughs>
이제 너도 집에 가.
Arfin.
안녕.
Kabura.
음성인식인가? 엄청 말 잘 알아듣네. 시나?
시나 왜 이래? 시나!
<sighs>
마약했구나. 이 새끼 마약했네, 이년.
Goblinoosh.
아이고.
Yibs. <laughs> Yibs. Ugh. Woohoo! <sighs> Oh. Limba, woo! Ruthe. Harry Shub.
딸 오랜만에 만났는데
Lushina Dorga? Griha. Baribi. Yanabi Varobe? Fani, Fani. Bull Gelna. Storbadu. Gelna Bamboo. Arvini. Ah, Yabara! Gedapep Spara.
이년 이거 자취하더니 마약이나 하고 있고.
Margorsh. Panil. Yifitame. Kanamu. Jalan. Bonil. Slafador.
이거 시나 시점으로 한번 해볼까?
Borna.
놀러 가볼까?
Polinai. Shershabay.
제니 시점으로 한번 놀러 가봐야겠다.
Yifitame. Kanamu. Jalan. Lonely. Ulaba.
함께 이동하기. 시나랑
Slabuna Quar.
놀러 가자. 왜 다 늙었냐? 이응이 간다고 떴어? 시나 시집 간 거야. 야, 시나야, 좀 이따 올게. 기다려봐. 나 지금 이응이 왠지 갈 것 같거든? 안나. 안나 뭐 이래. 안나 왜 저래 됨?